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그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모인 무리에게 하나님이 꿈꾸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나라는 역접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시작하는데요. 앞 상황과는 반대되는 내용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앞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는 화 있을진저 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이들과는 달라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사랑에 대해서 세상의 가르침을 뛰어넘는 새로운 정의를 내려주시는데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시는 사랑은 무엇인지, 어떻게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정의하는 사랑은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언급하시는 사랑의 대상은 누구인가요? 원수, 미워하는 자, 저주하는 자, 모욕하는 자입니다. 하지만 세상이 말하는 사랑의 대상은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받을 만한 행동과 그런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랑받을 여건을 지닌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삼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마찬가지로 선대하는 것, 꾸어주는 것도 동일합니다. 여기서 지칭하는 죄인들은 보통 이방인이나 부정적인 직업을, 부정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도 자신이 사랑하고 싶은 사람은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랑하라 말씀하신 대상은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자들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혹은 물질적으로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핍박을 하며 고통을 주는 사람들이죠. 세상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무엇인가요? 요즘 신조어로 손절한다 라고 하지요. 관계를 끊고 절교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오히려 속 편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끊고 싶어도 끊을 수 없는 관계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무조건 관계를 끊는 것은 최선의 방법이 아닌 듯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구현할 수도 따라할 수도 없는 사랑을 정의하고 계십니다. 적어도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사랑의 방식과 그 대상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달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도대체 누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말씀처럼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그러한 사랑을 받을 때 비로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먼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자비와 사랑은 무엇인가요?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방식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원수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던 우리에게 모든 선과 축복을 베푸셨습니다. 이 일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뺨을 치는 자들을 위해 직접 예수님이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겉옷을 빼앗고자 하는 자들을 위해 유일하신 아들을 이 땅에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이 사랑의 표본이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사랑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받아 누린 결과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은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합시다. 하나님이 원수된 우리에게 베푸신 용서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세상 다른 우상이나 종교에서는 줄 수 없는 그런 유일한 사랑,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사랑입니다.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신 방식이 바로 이러한 방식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을 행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게 됩니다. 우리도 그러한 사랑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방식으로 우리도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베푸신 사랑과 은혜 오늘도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방식으로 우리도 세상에 하나님 사랑 드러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을 흘려, 흘려보내는 청연가족 되시기를 소망합니다.